트럼프 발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폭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폭락을 하면 모든 종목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핵심 테마만 급등이 나옵니다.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핵심 테마로 돈이 몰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급등 나올 만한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나온 기사 간략하게 보면은 여기 트럼프발 관세 전쟁, 중국, 캐나다, 멕시코에 내일부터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각 나라들은 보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반격된 더 부과시키겠다고 합니다. 한국 기업도 영향이 미친다고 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유난히 우리나라만 더더욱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가 유럽도 관세 전쟁이 확전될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예고를 한 상태입니다. 조만간 유럽에도 추가 관세를 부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세 전쟁은 하루 이틀에 끝날 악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관세 전쟁 수혜주는 앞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당분간 상승할 것 같습니다. 관세 전쟁 현실화, 관련주 희비, 희토류 관련주는 웃고 완성차하고 반도체는 울었습니다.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 중에 대장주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들도 트럼프 관세에 중국에서 희토류 보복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국에서 희토류 보복하겠다고 기사가 나온다면 한 번 더 급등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 우려에 환율도 급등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골드만삭스에서 미 관세는 일시적인 전망이라고 합니다. 4일 부과 직전에 타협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캐나다, 멕시코뿐만 아니라 유럽도 부과한다고 하고 우리나라도 부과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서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이 나왔는데 사실상 진즉부터 기사는 나와 있는 상태인데 조금 과도하게 하락한 것 같습니다. 이제 조만간 안정 찾아갈 겁니다. 저번 주에 알아봤던 딥스크 관련주들은 급등이 나왔습니다. GRT 점상 나오고 오늘 또 상한가 나왔습니다. 플리토도 제가 차트가 좋다고 했는데 세력들도 들어와 있고 이제 241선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추격 매수 하면 안 됩니다.
딥스크 관련주 두 종목 제가 추천드렸는데 첫 번째가 인스웨이버 시스템이었습니다. 항상 이런 걸 참고하면 앞으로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떠서 시작할 수도 있고 보합에 시작할 수도 있고 하락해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꼭 분할로 매수해야 됩니다. 일단은 5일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천천히 눌림 나올 때 매매하면 됩니다. 만약에 떠서 시작하면 기다리면 됩니다. 조급하면 손실나기 쉽습니다. 결국에는 보합 근처에서 시작해서 밑꼬리 그리고 5일선 근처 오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항상 눌림에서 매수해야 됩니다. 이렇게 떠서 시작하면 매수하면 안 됩니다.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 언제든지 음봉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눌림에서 두 번 나누어서 매수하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이 바이브 컴퍼니였는데 바이브 컴퍼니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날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그러면 조금 한 번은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한 번은 기다려서 눌림에서 매수하면 됩니다. 보합으로 시작을 해서 5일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꼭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오늘 추천할 종목도 꼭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일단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관세 전쟁이 나면 급등하는 섹터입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언제든지 매수 타임 나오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차트 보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유니온을 보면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따라잡은 개인들 계속 손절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계속 음봉을 갈아 음봉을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계속 매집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대응할 때 5일선이 여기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떠서 시작하면 매매하지 말고 분명히 눌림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 눌림이 여기까지 나올지 더 나올지를 모르니까 꼭 분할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확실하게 상승 턴했습니다. 얼마만큼 이렇게 조정을 받느냐가 관건입니다. 얼마만큼 저점에서 매수하느냐가 관건이니까 한번 매수하고 한 번은 기다려보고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거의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가 티플렉스입니다. 티플렉스도 보면 수없이 흔들어 댔습니다. 가라운봉, 가라운봉 수없이 내고 이평선이 정배열 초기 국면입니다. 거의 정배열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오늘 윗꼬리를 그렸기 때문에 아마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눌림 줄 때 한번 매수하고 조금 기다려보고 여기처럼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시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락시키면 한 번 더 매수하면 됩니다. 그런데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하락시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하락하고 몇 일 쉬고 이렇게 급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분할 매수하시고 매도할 때도 꼭 수익을 주면 50%는 챙겨 놓으면 50%는 편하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종목을 집중적으로 보시고 동국 RNS도 차트가 좋습니다. 21선 강하게 상승하고 5일선 돌아갑니다. 이런 종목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앞에서 본 종목은 241선을 돌파했지만 이 종목은 아직 돌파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돌파할 것 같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도 241선을 돌파는 못했습니다. 윗꼬리가 있으니까 이런 종목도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대장주가 먼저 치고 급등이 나오면서 이런 2등주들도 상승은 할 겁니다. 삼화전자도 음봉이 났습니다. 그런데 단기 이평선은 정배열 초기 국면입니다. 음봉은 났지만 5일선이 돌아갑니다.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외에 3등주 보면 엘컴텍 거의 바닥입니다. 바닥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리스크는 없고 수익은 얻을 수 있습니다. 쎄노텍도 거의 바닥입니다. 바닥이고 바닥에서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금 안전하게 이런 종목은 매매할 수 있습니다. EG 거의 바닥입니다. 노바텍은 241선 돌파했는데 자사주를 100억 매수한다고 해서 조금 강한 편입니다. 차트가 역배열해서 이렇게 상승했기 때문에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대원화성도 여기에서 거래량 급증하고 지금 거래 없이 눌러놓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21선 돌파하면 매수하면 됩니다. 조금 끼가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항상 초기에는 강한 재료가 나온 섹터에서 초기에는 대장주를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는 이제 대장주를 꼭 매매하고 대장주가 100%, 200% 상승을 했다면 2등주, 3등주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가 나와도 100%, 200% 상승을 했으면 이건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리스크가 큽니다. 이렇게 2등주, 3등주에서도 얼마든지 큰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희토류 관련주는 이제 바닥에서 상승 초기 국면이니까 일단 대장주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수가 하락을 하면 핵심 테마, 재료 있는 테마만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수익을 주면 일단 무조건 50%는 챙기고 50%는 상황 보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